아멘. 아픈 곳에 손을 얹어주시고 문제 있는 자마다 가슴에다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손을 얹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사리 예수 그리스의 이름으로 운명하노니 모든 흑암의 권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마음의 상처 실패의 경험 모든 것들은 묶임을 놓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따라갈지어다 아멘. 스트레스, 치매, 심한 두통, 감기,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노이르제 각종 정신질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 네. 눈, 코, 입, 목, 어깨, 척추, 허리, 관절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 네. 심장병, 위장병, 고혈압, 당뇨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 네. 악성, 종양과 모든 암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 네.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 네. 자녀를 위해 가정 문제, 자녀 문제, 부부 문제, 물질 문제는 다 해결될지어다. 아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경제적인 어려움과 직장과 사업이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마음에 품은 거룩한 소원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영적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죄인입니다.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부세주로 모셔드립니다. 이제부터 나의 모든 죄를 깨끗이 지쳐주신 예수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